자, 딥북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미디어 센터의 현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단 현재 시간 먼저 체크하고 영상 진행을 해볼게요. 자, 오늘은 2025년 6월 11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2시 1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딥북코인이 여러분들 0.73% 정도 하락이 나와주면서 230원 초반대의 가격대에서 이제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제 캔들의 위치를 보면서 어제 이 빨간색 이평선의 저항을 맞으면서 이 하락 추세가 나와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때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거기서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이 빨간색 이평선 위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면, 그리고 오늘 9시 새로운 장이 시작이 되면서 이 캔들이 빨간색 이평선 위에서 마감이 되어 준다면 이 단기적인 상승 추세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이 빨간색 이평선 위로 안착을 해 주었고요. 오늘 음봉이지만 그래도 이 빨간색 이평선 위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 모든 이평선의 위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도 그렇고 여러분들 중기적으로도 이 추세가 조금 회복이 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 이 233원대를 뚫고 올라가 주고 이 구간에서 지지하는 모습과 함께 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 준다면 우리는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잡아볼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311원대까지 상승 가능성이 오픈이 되는 것인데, 이 안에서 우리가 뭐 이평선이라던가 뭐 거래량 이런 것도 유입되는 걸 확인하면서 우리가 대응을 짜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분석을 도와드릴 거예요. 좀 더 단기적으로 우리가 추세를 확인할 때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해야 하는지, 거래량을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분석 도와드릴 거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시면 여러분들 투자 방향 설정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제 실력에 대한 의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뭐 네 계좌부터 까고 분석해라, 실력 있는 거 맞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워낙 많이 계셔서 여러분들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핸드폰을 촬영을 해왔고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직접 투자하면서 이제 수익 내고 있는 부분들 전부 빠짐없이 계좌 공개해드리고 이제 신뢰감을 좀 얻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제가 영상을 두 개 띄워드렸습니다. 여기 코인미디어 센터 현지훈 교수라고 적혀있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미지로 가져오면 그것도 또 뭐 포토샵 했다, 조작했다 이런 말씀 하실까봐 제가 직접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조작이 안 되는 거 아실 거예요. 저는 남들처럼 뭐 이미지 가지고 와서 조작하고 이런 거 안 한다라는 겁니다. 영상을 재생을 해보면 여러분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루에 평균적으로 10에서 20%에 해당하는 이제 수익률 이렇게 꾸준히 가져가고 있어요. 자, 요즘 같은 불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시드를 우리가 불려 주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 보시면요. 여기 문자 현상 한번 볼게요. 6월 11일 현교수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보라코인 추천을 드렸습니다. 시간은 오전 8시 49분에 추천을 드렸고요. 매수가는 141원대, 매도가는 168원대로 설정을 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말로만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렇게 같이 매수를 진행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면서 같이 수익 내고 있고, 차트를 보시면 6월 11일 8시 55분부터 10시 10분까지 총 19%에 해당하는 상승률 나오신 거 확인되실 겁니다. 오늘 저랑 같이 매수 진행하신 분들은요, 19%라는 수익률을 챙겨 가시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돈 벌 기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요즘 같은 알트코인 순환 펌핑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장을 역으로 이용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급등코인 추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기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여기 나와 있는 번호 010-2867-4044로 숫자 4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바로 내일 아침부터 순차적으로 문자 공유 드릴 거니까 숫자 4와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오늘 하루만 공유를 드린 게 아니에요. 자, 여기 6월 11일 보라코인 추천 나갔고 6월 10일이죠. 포켓네트워크 종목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저께는 6월 9일 현교수 급등 종목 레이븐코인 추천드렸고 6월 8일 스토맥스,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꾸준하게 추천을 드릴 겁니다. 평균적으로 전부 10% 이상 수익 실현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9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공유 드릴 거니까, 자, 출근하시면서 매수 진행하신 후에 제가 설정해드린 매도가에 지정 매도 걸어두시고 그냥 본업하고 계시다 보면 10에서 20%에 해당하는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일하시느라 차트 볼 시간 없으시잖아요. 저는 이 차트 보면서 모니터 쳐다보고 있는 게 제가 여러분들 대신 계속 분석하면서 아침마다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무료로 공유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돈 벌 만큼 벌었고요. 이제 좀 유명한 코인 전문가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금전 요구 절대 안 할 겁니다. 금전 요구 안 할 거고, 제가 나중에라도 머리에 나사가 하나 풀려서 여러분들께 100원짜리 한 장이라도 요구 드리면요, 그냥 제 번호 차단하시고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만큼 한 번씩 꼭 눌러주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오늘 아침에 제가 공유드린 전송 내역입니다. 자, 보시면 현교수 채널 구독자 전용 혜택이라고 해서 발송일 2025년 6월 11일 08시 49분에 공유를 드렸고, 발신번호는 010-2867-4044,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와 같은 번호인 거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은 총 472분께 공유를 드렸는데 좌측에 보시면 아까 문자 인증 영상에서 보신 내용 그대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이 사이트에서 문자 공유 드릴 거니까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께서는요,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셔야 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010-2867-4044로 숫자 4와 현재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바로 공유 드릴 거니까 저랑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진행을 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 아래 박스권 있죠? 이 193원에서 233원 이 구간에서의 수익은요, 이미 챙겼습니다. 자, 제가 항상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이 구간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어요. 이 구간에서 지지 확인 후에 반등 나올 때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이 233원대까지 가격 상승 가능성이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터치하는 순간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한 물량의 7에서 80%를 매도를 진행을 하자. 자, 그리고 나머지 2에서 30%는 상승 추세가 나오던 아니면 눌림목이 나오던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추세를 한번 따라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요, 일단 지금 233원 구간에 도착을 했으니까 여기서 매도를 진행을 하셨어야 돼요. 7에서 80%. 그리고 아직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 방향성이 결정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머지 2에서 30%를 가지고 어떻게 앞으로 수익 실현을 더 해야 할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고, 아직 이 구간에서 신규 진입을 못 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한테도 제가 오늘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집중해서 보시고 일단 먼저 4시간 봉을 보실게요. 여러분들 4시간 봉을 보시면 이 추세가 굉장히 좋다라는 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일단 파란색 이평선 위에서 이 캔들들이 안착을 한 후에 횡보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파란색 이평선이 뭐 노란색, 빨간색, 그리고 검정색 이평선까지 모두 가로질러 올라오는 그런 골든 크로스를 형성을 하면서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승 추세에 대한 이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거래량을 보시면은 이 매수세가 좀 더 지배적인 모습을 여러분들이 봐도 이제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런 모멘텀들을 보면요, 현재 상황에서 뭐 폭등이 만들어질 것이다, 몇십 프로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이런 말이 아니고 여러분들, 우리가 못해도 이 233원대를 뚫고 올라간 후에 이 구간에서 지지 체크한 후에 다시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한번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1시간 봉을 볼게요, 여러분들. 1시간 봉을 보시면요. 자, 마찬가지로 이 파란색 이평선 위에서 캔들이 움직여주고 있고, 골든 크로스는 이미 앞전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눈에 봐도 이 매수세가 좀 더 지배적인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이 구간에서도 이 233원대의 저항에 계속 한 번, 두 번 이렇게 막히면서 233원대의 저항이 굉장히 세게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1차적인 목표는 일단 233원대를 뚫고 올라가는 것을 목표로 세워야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4시간봉, 1시간봉을 봤는데 일단 이 상승 추세에 대한 신뢰도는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상승 추세에 대한 신뢰도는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뭐 어제랑 그저께 좋은 상승이 나와 주었어요. 좋은 상승이 나와 주었지만 매수세가 엄청나게 세게 들어오지 않았다는 게 조금 아쉬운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어쨌든 우리가 233원대의 저항에 맡겨서 결국에 이 상승을 못 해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 딥북코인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시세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233원이라는 이 구간도 결국 뚫고 올라가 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 이 매물대라는 게 엄청나게 쌓여 있어요, 여러분들. 자, 매물대가 뭡니까? 이 매수세와 매도세가 가장 치열하게 붙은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매수와 매도세가 엄청나게 싸우다가 결국에는 233원대를 이탈하는 그런 하락이 나와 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233원 구간은 이런 매물대, 뭐 심리적인 저항 매물대가 될 수도 있고 매도하려는 물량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233원대를 도대체 언제 뚫을 수 있냐가 관건인데 그걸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죠. 제가 그래도 굉장히 고무적인 건 지금 4시간봉, 1시간봉을 봤을 때 굉장히 흐름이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요, 일단 우리가 지금 이 포지션에서는, 이 캔들의 위치에서는 뭐 특별한 액션을 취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233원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 준다면, 자, 여러분들 아마 이런 구간, 한 이쯤 이렇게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눌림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하지만 이런 흐름조차도 우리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과거에 이렇게 지지선으로서 작용을 하던 이 233원 구간이 어제 오늘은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어낸다고 해도 이 233원이 다시 한번 지지선으로서 확실하게 작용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retest 구간이 연출이 돼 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233원대를 돌파를 하고 눌림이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 다시 지지를 해주는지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 주는지만 체크를 해 주신 후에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면 다시 한번 이 311원대까지 혹은 260원대까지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 구간에서 단기 수익을 만들어 가거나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은 물을 타면서 평단가를 조금 낮추는 방식을 우리가 좀 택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는 여러분들 뭐 오르고 있다 해서 들어가고 뭐 이 구간에서 그냥 지지해준다 들어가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렇게 하기에는 애매하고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돌파한 후에 눌림목이 나와 주었을 때 여기서 지지 체크 후에 매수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추가 하락이 나와준다면 우리는 다시 이 193원대까지 떨어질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금 관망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 사이 박스권 안에서 새로운 지지선을 만들어내고 거기서 지지받고 매수세 들어오고 반등이 나오면 여기서 똑같이 매수를 진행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지금 위치에서는 조금 관망을 하면서 좀 보수적인 포지션을 유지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의 1차 매수가는요, 여러분들 193원으로 설정을 하고요. 1차 목표가는 260원, 이 매물대가 쌓여있는 이 구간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311원대까지 오픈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